안녕하세요. 조은하우스 제시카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평택시 팽성읍 전원주택에 왔는데요. 이 집은요, 실거주하기도 너무 좋고요. 우리 미군 관련 종사자분들께 추천드리는 곳이에요. 왜냐하면 여기 미군 부대가 바로 1km 거리거든요. 바로 정문이 바로 앞에 있어요. 그리고 실거주 가능하고 임대도 나중에 가능한 곳입니다. 그리고 여기 앞에 국도가 있는데요. 43번 국도를 바로 3분 안에 진입할 수가 있어요. 세종 화성 자동차 전용 고속도로인데요. 그래서 뭐 여기 세종 가시거나 또 위로는 동탄 가시거나 빠르게 출퇴근하실 수가 있어요.
서울까지도 갈 수 있죠?
네, 서울까지도 진입하기 좋습니다. 여기는 총 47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오늘 보실 세대는 이 앞에 있는 세대인데요. 여기 대지가 130평이에요. 그리고 도로는 30평인데 도로가 8m 이상이어서 이렇게 뭐 차량 교행하시기에 굉장히 수월하고 좋고요. 또 진입하실 때 인도까지 잘 마련되어 있어요.
인도 마련된 데가 잘 없는데.
여기는 만들어 주셨고, 네.
도로가 넓다.
기반 시설은 LPG 벌크, 상하수도, 오폐수 직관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세대로 들어가겠습니다. 앞에 보시면 이렇게 옹벽으로 튼튼하게 되어 있고 여기 위에는 안전하게 펜스 설치해 드려요. 이제 안으로 이제 들어가면 1열 주차 가능하시고 여기다가 넥센 설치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넥산.
<laughs>
올라가시죠?
계단 올라오시면은 여기 주차장 기준으로 해서 이 안쪽 공간 옆마당까지 저희 땅이거든요. 여기 뭐 한편에 또 예쁜 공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텃밭 꾸미기 좋겠다.
네, 뭐 당근 키우기 좋아하시는 분도 있으시죠? 예쁘게 꾸며보세요. 여기 반듯하게 저희 집 마당이 나와 있고요. 앞에 멋진 소나무 보이시죠? 굉장히 비싼 거예요. 조경 예쁘게 또 설치해 주실 예정이시고요. 앞에 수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현관 입구는 좀 높은 구조물로 되어 있어서 입구가 되게 웅장하죠. 들어오시게 되면 현관 정실인데요. 옆에 4칸의 신발 수납장이 있고 띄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3연동 슬라이딩 중문을 열고 들어가 볼게요. 여기 들어오시면 1층은 거실하고 주방, 화장실 있어요. 먼저 다이닝 공간 보게 되면 그 예쁜 식탁 등이 있고 4인용 배치하기 좋을 것 같아요.
6인용도 충분해 보여요.
네, 6인용까지 가능한 사이즈입니다. 주방은 좀 이렇게 기역자 형태로 해서 좀 사용하기 되게 좋게 나와 있어요. 여기 싱크볼이 되어 있고 요리하시고 바로 다이닝 공간 동선이 되게 좋고요. 수납장 여기 마련되어 있고 식기세척기랑 3구 인덕션까지 기본 제공입니다.
냉장고는 아니죠?
네, 그거는 장을 만들어 드렸어요. 여기 블랙 프레임의 문이 있죠. 여기가 다용도실 겸 세탁실인데 근데 꽤 공간이 넓어서 활용하기가 너무 좋아요. 양쪽에 수도가 배치되어 있는데 원하시는 곳에 세탁기, 건조기 배치하시고 선반을 만드셔서 용품이나 생활용품 같은 거 깔끔하게 수납하시면 될 것 같아요. 환기창도 있네요. 주방 옆에는 게스트 화장실이 있는데요. 계단 매트 활용해서 변기, 세면대, 그리고 간단하게 샤워기까지 준비해 주셨습니다. 거실로 들어가면 여기 곳곳에 창을 굉장히 많이 냈죠. 전창도 있고 또 앞에 마당을 보는 창이 있는데 정말 이렇게 들어오는 햇살이 채광이 너무 따뜻해요. 그 옆에 다 숲 조망이어서 자연 좋아하시는 분들 마음에 드실 것 같은데요.
바닥 면적이 20평인데 거실이 되게 넓게 잘 나왔다.
네, 딱 들어왔을 때 전부 다 이렇게 반듯한 느낌의 그런 이미지를 많이 주고 있는 것 같아요. 반듯하고 또 층고도 높은 느낌이어서 좀 약간 시원하다는 느낌이 받는 것 같아요. 소파 자리 여기 배치하실 수 있고 앞에 아트 월 공간 또 TV 놓으신 자리도 있고요. 그리고 위에 보시면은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요. 주방 쪽에도 또 시원하게 에어컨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2층 올라가는 길에 문이 하나 있는데요. 우리 보일러실이 또 깔끔하게 숨어 있고 보기 싫은 물건들 여기다가
특이하다. 보일러실을 이렇게 깔끔하게 숨겨 놓으셨네.
맞아요. 깔끔하게 수납할 수도 있어요.
다음에 2층으로 올라갈 건데요. 계단 폭이 상당히 좋아요. 전 한 1.5배 사이즈 같거든요.
1.5에도 나오겠다.
<laughs> 핸들레일 안전하게 설치되어 있어요. 2층에 올라왔는데요. 2층의 면적은 20평으로 방 3개, 화장실 2개가 있어요. 그리고 위에 조명도 곳곳에 예쁘게 설치해 주셨죠. 화장실 보실게요. 2층 공용 욕실인데요. 기본 구성 잘 되어 있고 안에 욕조 설치해 주셨어요. 샤워 파티션 있으니까 물 튀지 않을 것 같고 또 환기에 걱정 없겠습니다. 화장실 옆에는 작은 방 2개가 있는데요. 먼저 여기 계단실 앞에 방 보실게요. 또 반듯하게 약간 아담해 보이지만 이 공간이 또 붙박이장에 들어갈 수 있는 자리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쭉 넣으시면 열자도 가능할 것 같아요. 근데 말씀 잘하시면 여기다가 서비스 드릴 수 있어요.
진짜요?
응?
책임지시나요?
다음 이제 두 번째 작은 방인데요. 아까 보신 방보다는 약간 작아요. 그래서 뭐 이렇게 책상 놓거나 뭐 서재방 이용하시 좋고 앞에 조망이 너무 좋죠. 방방마다 이 멋진 view를 보실 수가 있어요. 이 집의 마지막 안방 공간 보실게요. 공간 분리가 다 되어 있는데 침실 먼저 보실 건데요. 위에 보시면 우리 방 3개잖아요. 에어컨 다 설치되어 있어요. 요즘에는 이렇게 침실로만 사용하시는 분이 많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깔끔하게 침대 놓으시고 또 쾌적하면서 또 옆에 반창 나 있으니까 여기 침실 공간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중문이 있는데 드레스룸 공간이에요. 여기 선반과 또 팬트리를 잘 짜주셔서 한눈에 볼 수 있게 설치를 해주셔가지고 옷 관리하기 좋을 것 같고요. 여기는 또 앞편에 선반이 있어요. 옷 놓고 보관하시면 되겠습니다. 안방의 화장실인데요. 먼저 보이시는 여기 샤워기 부스되어 있고 또 단차가 있으니까 여기 건식으로 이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 세면대랑 안쪽에는 변기가 있는데 요 사이즈도 좀 괜찮게 답답하지 않는 공간으로 보여집니다.
여기까지 집은 다 둘러봤고요. 보통 이게 실내 면적이 40평이면 좁은 느낌이 많은데요. 제가 둘러봤을 때는 공간 구성이 좀 넓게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실내가 좀 넓게 사용할 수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분양가는 6억 4천만 원이고요. 또 방문 예약이 필요하시거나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빠르게 연락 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